엔터 영화 김유표 기자 승인 2019년 2월 14일 9시 59분 댓글 김유표 기자. 겨울왕국2, 영어 제목 Frozen 2, 위 예고편이 14일 공개됐다. 시작은 엘사가 높은 파도를 얼려 헤쳐나가는 모습으로 시작됐다. 겨울왕국2 예고편, 유튜브 캡처. 그러나 계속 실패하고만다. 이어 크리스토프가 순록을 타고 달려나가고 안나는 벼랑에서 뛰어내렸다. 마지막은 엘사, 안나, 크리스토프, 순록, 올라프가 함께 모여 태양을 바라본다. 겨울왕국2는 전편 목소리 성우들이 다시 뭉쳤다. 제니퍼 리, 크리스 벅이 연출을 맡았다. 이디나 멘젤, 엘사, 크리스틴 벨, 안나, 조나단 그로프, 크리스토프, 조쉬 게드, 올라프, 가 목소리 연기를 맡았다. Let It Go, Let It Go, 열풍을 불러일으키며 아카데미 주제가상을 받은 크리스텐 앤더슨 로페즈, 로버트 로페즈가 다시 음악을 맡았다. 겨울왕국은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이다. 줄거리는 영원히 꽁꽁 얼어버린 왕국의 여름을 되찾기 위해 비밀을 간직한 언니 엘사를 찾아 떠나는 동생 안나의 모험을 그린 3D 작품이다. 국내 개봉 당시 1000만 관객을 동원했다. 추천기사 이동욱 하트 유인나, 선남선녀가 뽐내는 폭풍 케미, 원작 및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승리클럽 버닝썬 마약 성폭력 논란, 이문호 대표 경찰 소환, 추가 조사 예정, 한공회, 표준감사시간 확정, 표준감사시간 이란. 인싸 뜻은 인사이더를 함축한 단어, 반대 단어는 피한 뉴욕시장 마이클 블룸버그. 트럼프 낙선 목표로 최소 5억 달러 투입 예정. 나인뮤지스, 9MUSES, 14일 굿바이 싱글 Remember Woman MV 공개. 실리침대 측, 기준치 이상 라돈 검출된 제품, 현재 판매되지 않고 있다. 게임 개발업체 펄어비스, 검은사막 IP 글로벌 확장 플랫폼 다각화 힘입어 역대 최대 실적 달성, 3월 북미 유럽서 엑스박스, XBOX, 버전 출시, 넷마블, 넥슨 인수는 두 달 전부터 검토, 한 달 전부터는 인수전 참여, 핫샷, 핫샷, 노태현, 3월 첫 팬미팅 버스데이 파티 개최.